안녕하세요. 뉴맨남성의원 김영렬입니다. 오늘은 대체진피 음경확대 수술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물어보셨습니다. 자연스럽다는 겁니다. 자연스러우려고 하는 수술입니다. 파트너에게 티도 훨씬 덜 나고 본인도 이물감이 거의 없고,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나서 생착이 된 후에는 수술적으로 무언가를 집어넣었다는, 무언가를 이식했다는 느낌이 거의 없도록 최대한 자연스러운 상태로 만드는 게 대체진피 수술의 특징입니다. 그 자체가 장점이자 단점이 됩니다. 자, 자연스러운 게 왜 단점이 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자연스러워지려면 진피 조직이 몸속에서 일부분은 좀 분해가 되고 생착이 되고 부드러워지고 내 살 같은 느낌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면 크기가 약간씩 줄어듭니다. 사람마다, 인체마다, 환자마다 그러한 경과가 모두 다른데 3년, 5년이 지나도 흡수가 거의 되지 않고 진피가 아주 잘 있는 분도 있고, 한 3년, 5년이 지나면 상당 부분이 이제 생착이 되고 확대 효과가 줄어드는 경우도 있는데, 그 점 자체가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파트너의 거부감이 가장 적습니다. 혹시나 불편하거나 파트너가 바뀌거나 해서 진피 조직을 제거해달라고 빼달라고 오는 경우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피는 시간이 지나면 매우 부드러워지고 자연스러워지니까요. 또한 최근에 저희 병원에서는 진피를 굉장히 조금 과하다 싶은 정도의 사이즈의 진피를 사용해서 확대를 해드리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환자분도 수술하고 치료받으면서 놀라세요. 이건 너무 진피가 너무 두꺼운 게 아니냐, 이런 반응을 보이는 분도 가끔 있는데, 상당히 과할 정도로 확대를 해놔도요, 시간이 또 6개월, 12개월, 1년, 2년, 3년 지나면 부드러워집니다. 자연스러워지고 매우 두꺼웠다가도 적당하게 크기가 약간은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진피는 최대한 두꺼운 모델을 선호를 합니다. 4 내지 5mm 이상, 그리고 최근에 동종진피 제타덤 같은 경우에는 8 내지 10mm 모델까지도 제가 사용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환자분의 성기의 상태가 수술을 하기에 적합한 상태로 뒷받침되어 줘야 그런 수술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요, 진피를 수술해 놓으면 몸속에서 생착이 되면서 유착이 되고 내 살처럼 되어버리기 때문에 제거를 원하셨을 때 제거가 어렵습니다. 그게 단점인데, 이 단점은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진피를 제거해달라는 분은 없거든요. 그래서 진피 수술의 장단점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게 거의 대부분일 겁니다. 이상 오늘 말씀드린 정보가 수술 선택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